배우 이민기 씨가 지난 이월 성폭행 혐의로 피소됐다 조사 결과 무혐의 처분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민기 씨는 현재 부산에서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 복무 중이기 때문에 이 혐의를 벗었다 하더라도 이런 일에 연루된 것만으로도 충격이 큰 상태인데요. 취재기자를 연결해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김유성 기자.
네, 김유성입니다.
예, 이민기 씨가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 중인 이 부산의 한 클럽을 찾았고 이 그곳에서 만난 여성으로부터 성폭행 피소를 당했다는 것이 사실입니까?
네, 먼저 앞서 말씀드릴 것은 오늘 이 소식이 먼저 증권가 정보지를 통해서 먼저 퍼진 이야기죠. 에스엔에스를 통해 관련 내용을 받아보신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일단 이에 대해서 어, 부산에서 공익근무요원으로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 중인 배우 이민기 씨가 성폭행 사건에 휘말렸지만 곧바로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고 소속사 측이 밝혔죠. 먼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발, 어, 전해진 내용을 보면 이민기가 몇몇 일행들과 지난 이월 이십칠일 부산의 한 유명 클럽을 찾았고 이곳에서 만난 여성 A씨와 관계를 가졌지만 이후 이십구일 여자로부터 성폭행 및 집단 성추행 혐의를 받아서 검찰의 수사를 받는다는 루머였습니다. 이에 대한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취재가 이어졌고 이민기의 소속사 관계자는 한 매체와 통해서 어, 입장을 전했는데요. 먼저 불미스러운 일이 거론된 것에 대해 죄송할 뿐이다. 지금 시점에서 드리는 말은 괜한 오해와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며 조심스러워하면서도 이민기가 부산의 클럽을 찾은 것은 사실이며 이 과정에서 여성이 오해가 생겼고 신고를 받은 것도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민기는 곧바로 경찰 조사에 응했고 성실히 조사를 받았으며 이후 신고를 했던 여성도 실수를 인정하고 여성분으로부터 직접 사과를 받았다. 경찰 조사 결과 혐의 없음, 불기소 처리를 받았다고 상황을 전했습니다. 이어 현재 검찰에서는 다른 기소자, 그러니까 당시 함께 피소를 당한 다른 기소자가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사건의 본질과는 상관없는 오해와 억측을 자제해 주길 바란다며 이민기에게 의미 없는 피해가 생, 이뤄지는 일이 없도록 간곡히 청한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예, 증권가 정보지를 통해서 이민기 씨의 소식이 먼저 전해졌기 때문에 이 증권가 정보지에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또 어디까지가 허위인지 참 궁금한데요. 여기에 대해서 소속사 측의 입장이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 중인 배우 이민기가 성폭행 및 집단 성추행 혐의로 고발됐다는 증권가 정보지가 무분별하게 유포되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 소속사가 분명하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민기 측은 이민기가 클럽에 간 사실은 맞지만 성폭행 및 성추행을 한 사실은 없다는 설명인데요. 또 이민기 측 입장과 무관하게 해당 내용이 언급된 증권가 정보지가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유포되고 있어서 이민기 측은 이에 대해 강경 대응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유포자에 대한 경찰 수사를 의뢰할 것으로 예상되는 대목입니다.
예, 무혐의 처분을 받았지만 이민기 씨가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 복무를 하던 중에 이런 불미스러운 일에 연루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놀라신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이민기는 성폭행 고소건에 대해 무혐의 불기소 판정을 받았지만 앞서 성추문 논란에 그 박유천 씨와 같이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민기는 지난 이천십사 년 팔월 충남 논산의 육군훈련소로 입소해서 사 주간의 신병훈련을 받은 뒤에 부산에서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입소 당시 이민기는 팬들도 모르게 조용히 훈련소에 입소했는데요. 당시 이민기의 소속사는 이민기가 현역으로 입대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복무요원으로 입소하는 만큼 조용히 들어가길 원했다고 전하면서 팬들을 비롯해 주변인들에게도 알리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이민기가 현역이 아닌 사회복무요원으로 군복무를 수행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민기는 오는 팔월 삼일 소집해제를 앞두고 있었는데요. 사회복무요원 기간 중에 이 같은 논란이 일어났기 때문에 비난을 면치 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민기 씨가 다음 달 소집 해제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복귀 후에 연예계 활동 어떻게 전망을 해볼 수 있을까요?
사실 이민기는 지금까지 자신만의 필모그래피를 차근차근 쌓아온 배우 중에 하나인데요. 지난 이천사 년 케이비에스 단막극 우리 해무로 데뷔한 뒤에 이민기는 드라마 굳세어라 금순아, 레인보우 로망스, 달자의 봄, 닥치고 꽃미남 밴드 등 다양한 작품으로 얼굴을 먼저 알린 뒤에 영화 허밍, 해운대, 십억, 퀵, 연애의 온도, 몬스터, 황제를 위하여, 내 심장을 쏴라 등에 출연하면서 연기의 폭을 넓힌 바 있습니다. 또 음악 활동에도 관심을 보인 이민기는 민기리라는 이름으로 싱글 앨범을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팔월 삼일 소집 해제를 앞두고 있는 이민기는 복귀작으로 배우 신민아와 함께하는 티비엔의 새 드라마 내일 그대와 출연을 논의 중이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하지만 티비엔 측은 성폭행 루머에 휩싸인 이민기 출연에 대해서 이민기는 원래부터 드라마 출연 확정이 아니었고 아직 논의 중이라고 입장을 밝힌 상태입니다. 복귀 후의 활동은 아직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생방송 스타뉴스 김효성입니다.